이처. 이처는 뭐예요? 떠날 리자야. 떠날 리자. 이처. 처가 떠난다. 아니면 내가 처를 떠난다. 내가 처한테서 떠나간다. 이처, 이처, 떠날 리, 처, 처에서 떠, 떠나간다. 이처는 뭐예요? 명입, 화개. 네, 운명의 팔자에 화개살이 들었으니 삭발 출가한다. 삭발 출가. 이 스님 되는 거 스님. 삭발. 머리 깎고 중된다 이거죠. 차행지성. 어, 이 사람의 성격은, 이 사람의 성격은 매호한적, 항상 한적하고 고독하고 조용하고 적적하고 이런 걸 좋아한다 이거예요. 이런 거를 한적한 걸 좋아해요. 이 사람 성격이. 중년지운은, 중년의 운은 이처임산, 처를 떠나서 산속으로 들어간다. 아니면 내가 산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이처입산. 불관세사, 세상 일에 관여하기를 싫어하고 세상 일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어. 불관세사, 공산수석, 저기 산속에 들어가서 도 닦고 수도하고 이런 걸 좋아한다 이런 뜻이에요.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빨리빨리 그 산으로 저 머리 깎아서 올려 보내세요. 어. 같이 있어봐야 이 사람 한적한 말도 없어. 그냥 돌, 네?
뭐야?
돌 붙여요. 뭐, 뭐요? 얘기하세요. 아시겠죠? 어. 이처란 건 그런 거다 이거예요. 이처. 떠날 리, 처. 처를 떠난다. 처를. 아니면 처가 떠난다. 음. 다음은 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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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부. 중부는 무골중전에 겹쳐있다 이거예요. 남편이 겹쳐있다는 뜻이에요. 남편이 겹쳐있으면은 좋아요, 나빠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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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입장에서는. 근데 서방이 두 명, 세 명, 네 명 이렇다 이거예요. <laughs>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이게? 응?
능력이 있는 건가?
능력 있는 거죠. 능력 있어. 어, 요즘 그 결혼 한 세 번, 네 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서너 번씩. 그 능력 있어야 결혼하지. 그것도. 자, 중부. 명입 중부. 명예 중부. 남편이 여럿이니 생사이별, 생리사별. 어, 생으로도 이별하고 죽어서도 이별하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줄령일월. 아, 저기 산꼭대기에 줄령, 줄령일월. 고산첩첩하니, 고산첩첩. 높은 산이 첩첩이 껴있구나. 어, 저 높은 줄령에 산이 첩첩이 막혀있으니 사회활동하면 가면차액이라. 사회활동을 해야 이런 고독살 아니면은 중부 남편을 떠나보내고 이혼하고 다시 결혼하고 이런 걸 피한다 이거예요. 사회활동을 하라 이거예요. 사회활동을.
약불여차, 아, 만약에 불여차 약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일생비루하다, 일생비루, 비루하다, 어, 일생비루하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가 여럿이 있다는 것은 피곤한 일이에요. 피곤한 일이야. 어, 그래서 뭐라 그래요? 동가숙 서가식. 동쪽 집에서 자고 서쪽 집에서 밥 먹고, 그러면 이놈 눈치 맞추라 저놈 눈치 맞추라 이놈 눈치 맞추라 가르치져줘요. 그래서 낙루의금이라, 낙루의금, 옷소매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구나 하는 게 중부입니다. 중부. 그렇게 좋지 않죠. 음. 그냥 제가 내가 즐기려고, 즐기려고 플레이걸이야. 어, 내 결혼도 안 하고 독신, 독신을 살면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갖고 서로 즐기는 건 그거는 좋겠지. 어, 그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뜻하는 게 아니라 생리사별, 생리사별이 많다 이런 얘기. 생리사별이 남편하고. 음. 꼭 좋다고 볼 수가 없겠죠. 음. 자, 그런데 중처, 중처. 이거는 처가 많어. 처가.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혼제도가 있어갖고 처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배우자는. 나머지는 다 첩이지. 첩, 첩. 어, 어. 일처에 다첩. 어, 이런 걸 말하는 거죠. 홍염이 살주하니, 홍염 뭐예요? 홍염살 말이에요. 홍염살. 어, 홍염살. 홍염살 외우시는 분?
음, 을사,
어? 신유에 한번 써줄게요.
을사,
신유의 임자는 정민인데
신,
무진장, 무진, 경술한계, 경술,
경,
병인갑오, 병인,
병인, 병인.
갑오. 이렇게 일곱 개가 원래 홍염살이에요. 어, 이런 사주들을 말하는 거예요. 홍염살이 비치고 있으니 여기에 또 있어요. 기진도 홍염이에요. 기진, 기진. 또 있어요. 을오, 을오. 나중에 천가가 됐어요. 또 계신, 계신까지. 계신. 요 세 개는 동조하지 않죠. 동조하지 않은데 일간이 기토, 을목, 계수인데 저 지지에 어디에 있든 간에 홍염이에요. 그래서 열 개가 홍염입니다. 열 개가 홍염. 홍염하고 도화 차이를 아시나요? 홍염하고 도화 차이?
예.
도화도 종류가 많죠. 뭐 칠살도화, 골랑도화, 도삭도화, 편야도화, 어, 외장도화, 내장도화 다 틀려요. 어. 홍염은 도화보다 더 적극적이에요. 동여, 도화는 자기가 꽃이라면은 벌과 나비가 날라오는데 홍염은 자기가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레이저를. 어, 어떤 모임이 딱 있어. 어, 저 남자가 멋있어 보여. 그럼 눈치, 코치, 웃음 해갖고 막 발사를 해, 발사를 해. 어, 더 적극적이지. 홍염이 있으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매력적이야. 못생겼어도 아주 매력적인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예인들은 이 홍염살, 도화살이 꼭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인기가 없는 거지. 어.
그렇죠. 자, 중처. 홍염이 살주하니 남자 명예 홍염기가 있으니 레이저 막 발사한단 말이지. 어. 풍류남아로구나. 풍류를 즐기는 남자로다. 화류춘성. 어. 이게 꽃화자에다가 어, 버들, 저 버드나무 유자죠. 어. 버드나무와 봄바람이 성에 딱 보니 어, 도처 춘풍이다. 여기저기 봄바람이 넘실대는구나. 그죠? 이합기하. 아, 이별하고 합치는 게 얼마만큼이냐. 어, 시련중중, 시련, 시련을 여러 번 겪는구나. 시련을 떠나보내고 차이고 또 다시 또 만나고 어, 한다 이거죠. 차인 평생, 이 사람의 평생은 주색으로 실패한다. 주색으로. 어. 아, 이렇게 그냥 뭐 자기 마누라 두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은 뭐 성공할 리가 있겠어요. 집안이 거덜이 나겠지. 어? 집안이 평안할 리가 없다 이겁니다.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이거 <clears throat> 중처가 뭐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laughs>
좋겠지.
뭐 좋아하는 사람들 꽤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아하는 사람도 자기가 능력만 있다면, 능력만 있다면은. 어. 우리 그 중국의 저쪽 묘족이나 저기 또 미국의 어, 유타주 가면은 몰몬교가 있죠. 몰몬교, 몰몬교 이렇게 수염 이렇게 기른 사람들, 그 기독교 일종인데, 몰몬교는 어, 어, 다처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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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부 다처, 일부 다처. 거긴 한 남자가 법적으로 여러 명의 여자랑 결혼할 수가 있어요. 몰몬교 신자들. 어. 그래서 아, 나 합법적으로 나는 저, 어, 여러 명 처를 둬야겠다 하면 몰몬교 믿으시면 돼요. 몰몬교. 어, 몰몬교. 어. 몰몬교를 믿으세요. 다음에 극자, 극자, 극자. 극자는 뭐냐? 내가 극한다 이거. 자식을 극한다 이거야. 아, 어, 자식을 억누른다 이거죠. 자, 명입 악살, 명예 나쁜 살이 끼었으니 정수다풍이다. 가정에, 가정 나무에, 큰 나무에 바람 잘 날 없죠. 가정, 어, 가정 뜰 안의 나무에 바람이 많이 분다. 금술유흠, 부부 금술에 흠이 있으니 자손유리, 부부 금술이 흠이 있으면 자손은 잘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손한테 유리하고. 일이일비하니 하나는 기쁘고 하나는 슬프니 세사부조, 세상살이가 조화스럽지가 않다. 조화스럽지가 않아. 부부화합, 부부가 화합을 하게 되면, 화합을 하게 되면 금술이 좋으면 필시극자한다. 부부가 화합을 하게 되면 또 자식을 극, 자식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참 그, 좀 부조화죠, 부조화. 어. 부부가 금술이 좋으면 자식이 안 되고, 부부가 금술이 나빠야 떨어져 살고 막 이혼하고 그래야 자식이 잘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극자입니다. 이게 극자. 조금 그 좀 어려운 거죠. 어, 어려워. 어.
그게 극자다. 상혐, 상혐. 어. 상혐은 이거 혐오할 혐자예요. 혐오할 혐자. 미워한다 이거. 미워해. 서로 미워해. 이게 상혐이야. 살성에 살성 인명했으니까 살이 명이 있으니 가택이 불안하다. 서로가 미워하니까 서로가 미워해. 그러니까 가택이 불안해. 오기 말림. 크, 다섯 가지 귀신이 꽉 동서남북 하늘까지 귀신이 꽉 차 있다요. 귀신이 꽉 차 있어. 매사파패 모든 일이 깨지고 실패하고 그런다 이거죠. 부유의처. 상염은 부유의처. 남편은 남편은 처를 의심하고, 그러니까 의처증이 있는 거예요. 의처증. 처유의부. 처는 남편을 의심하니 이거는 의부증이 있는 거예요. 의부증. 어, 의처증, 의부증이 있어요. 상염이. 상호불신, 서로가 믿음이 없다. 믿음이 없다. 부부 상염이다. 서로가 미워한다. 서로 미워한다. 이게 뭐예요? 원진이랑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죠. 원진이. 어, 원진이 애증살. 아, 그런 거란 말이죠. 원진. 이건 홍염이고, 이건 홍염. 상염은 원진이랑 성격이 좀 비슷해요. 원진이랑. 원진. 원진은 어떻게 돼요?
미워하니까 처지성,
자하고 뭐일까 원진이요? 자미. 자미 원진.
자미원진,
그 다음 축하고는 축호 원진.
추구,
인하고는
유,
인유 원진.
인유원진,
묘하고는
묘신,
묘신, 묘신,
묘신 원진. 묘, 진하고는
진해원진,
진해 원진. 사하고는
사술,
사술 원진.
사술원진,
오하고는 오축 원진.
축.
축, 미, 오축,
미하고는 미자 원진. 어미 신하고는
자,
신묘 원진. 신묘 여기 썼잖아요. 묘신 똑같이 쓰는 거죠.
묘신,
어, 어. 신묘 원진.
다 똑같은
신유, 유, 유는 유인 원진.
유, 인유,
유, 술, 술은 술사 원진.
인, 술은 술, 사, 원진,
어, 해는 해, 해진 원진.
진.
이게 원진이죠. 그러니까 이게 상염이 좀 원진이랑 성격이 좀 비슷해요. 어, 서로 애증살이야, 애증. 사랑도 있으면서 증오하는 거예요. 사랑도 있으면서 증오하는 거. 떨어지지도 못해. 어, 떨어지면 궁금해. 마, 만났다면 세 마디가 나오기 전에 싸워. 어, 이게 원진이죠. 원진. 음. 이런 거는 필히 우리 항상 우리 명리학을 하든 당사주를 하든 항상 나오는 것들이니까 필히 외워두셔야죠. 외워두셔야 돼. 어, 상염이다.